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캐시 같은 경우 0.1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이 보이곤 있지만 상승을 하는데 탄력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한 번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0.1원을 지키지 못하면은 0.75원 부근까지 하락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이러한 흐름에서는 추가적으로 폭락이 한 번 더 나오면은 이캐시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데 한 두 달 정도 시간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들은 반드시 유지를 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5천만 원은 유지를 해주고는 있기 때문에 이캐시 같은 경우에도 당분간 0.1원은 지켜줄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21선만 돌파를 하고 올라와 준다면은 상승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를 못했죠. 우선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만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어느 정도 흐름들 하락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횡보를 해준다면은 반등이 나올 때에는 이전처럼 탄력을 한 번씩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면은 시간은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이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이제 0.1원 부근, 그리고 0.175원 부근, 0.75원 부근이 지켜야 되는 가격대입니다. 우선 0.1원 부근만 이탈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캐시는 끝나는 모습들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반등이 나오기도 힘들 것으로 보여서 우선 0.1원은 지켜주고 비트코인 흐름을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에서는 이미 하락을 할 대로 하락을 했고 코인 시장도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상승 시 0.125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0.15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0.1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캐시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